와, 지금 이 벽화 그리시는데요. 우리 에버 스튜디오에서 나오신 분이거든요. 완전 전문가시네요. 와, 제가 이게 촬영한다 그러니까 흔쾌히 허락해 주시네요. 아, 좋습니다. 에버 스튜디오. 예술 우리 이 작가님들이 몇 분 계시죠?
저희 뭐 때에 따라서 달라요.
많아요?
네, 많아요.
오,
많은데, 네, 예, 주로 제가,
전국구로 움직이시다 보니까 아, 우리 아트 분들이 많으시답니다. 이야, 이 붓 하나의 창조, 아, 아름다워요. 어떻게 이런 재주를 타고났을까? 실제 그림도 그리시는 거죠?
그럼요.
어, 얼굴은 담으면 안 되나?
예?
얼굴은 담으면 안 되나?
얼굴은, <laughs> 얼굴은 안 됩니다.
음, 그냥 북 가는 대로 그려뿌리면 작품이 되는 거예요? <laughs>
이쁘게 봐주시니까 감사합니다.
범상치가 않네요. 그냥 예술가로서 타고나야 되죠. 이 부분은. 이십일 세기 최고의 스킬입니다, 이게. 오, 나비 멋있다. 호랑나비입니까?
어, 글쎄요. <laughs> 모르겠어요.
<laughs>
종류도 모르겠어요.
아싸, 호랑나비 한 마리가, 아하. 아, 오늘 휴일인데 이렇게 일하시네.
네,
벚꽃이 만발한데.
그러게요. 그 작업하기 좋아요?
아, 그런데
네.
왜 같이 안 다니시고 혼자 이렇게 하지?
아니요, 지금은 혼자 하고 있지만 저쪽에 저희 대표님이랑 다 있어요.
아, 다 했어요?
네.
한 말씀 해주시죠.
한 말씀이요? 주세요. 아,
완성했을 때 그,
아, 이게, 이게 이제 지금 여기가 시민분들이 여기 가운데서 포토존이거든요?
예. 어, 그렇네.
네, 포토존인데 저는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그리니까 재밌네요.
음, 그래요.
네,
어, 멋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
여튼 멋있어요.
감사합니다. <laughs>
어.